이 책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지역에 가는 크리스천들, 정경의 권위, 터, 길, 열방을 위한 하나님의 전략, 노후 준비보다 중요한 사후 준비, 이기는 자가 가는 나라, 능력으로 관통되는 복음. 나는 과연 팔복의 사람인가? 나의 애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가? 당신의 복음은 바울의 복음인가? 개신교의 아킬레스건이 된 칭의의 교리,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너 자신을 알라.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쓴 책들이에요. 이거는 정말 필독서입니다. 이외에도 존 웨슬리, 찰스 피니예요. 썬더싱이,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토마스 아켐피스가 쓴 조셉 얼라인의 토저 박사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의 찰스 프라이스, 데이비드 포스네, 권영경 교수의 김세인 교수의 양용희 교수의 또 캐드린 쿨만의 책도 존 비비어의 책, 조나단 에드워드, 찰스 하지, 존 스토트, 로이드 존즈, 더글라스 무, 토마스 슐라이너, 홍인규, 길성남 교수님의 책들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책들을 읽어보세요. 제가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는데요, 내 책만 읽으면 돼. 성경 읽고 제 책만 읽으면 돼. 내가 그분들보다 뛰어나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내가 그분들의 책을 씹어 먹었어. 내가 그분들의 책을 소화했어. 제가 거기서 좋은 것들을 흡수했어. 그러고 한 설교가 제 설교란 말이에요.